울릉군은 오는 추석 연휴와 태풍 북상에 대비해 16일부터 17일까지 이틀간 관내 주요 사업장 및 위험지역에 대해 현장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명절 기간 울릉도를 찾는 귀성객과 관광객의 안전을 확보하고 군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특히 급경사지 붕괴 위험지역 일주도로 개선 구간, 다기능 어항개발사업, 태하, 연안지구 정비사업, 울릉삶터 건립사업, 마을회관 건립사업 등 생활교통문화 인프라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해 공정률과 안전관리 실태를 면밀히 확인했습니다. 남한권 울릉군수는 추석 연휴와 태풍으로 인한 돌발 상황에 철저히 대비해 울릉도를 찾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머물다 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면서 군민 안전을 군정의 최우선 가치로 삼아 주요 사업장과 위험지역도 빈틈없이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울릉군은 앞으로도 현장 중심의 적극 행정을 통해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안전하고 쾌적한 울릉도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